요한계시록 강의를 읽다가 궁금한 게 생겨서 질문을 드립니다. 다니엘서 12장 11절 12절에 이스라엘의 후 3년 반 동안의 환란 기간을 1290일로 말씀하셨다가 한번 찾아봅시다. 다니엘서 12장 11절 매일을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케 할 밀물건을 세울 때부터, 이때가 7년 환란 중반기입니다. 세울 때부터 1290일을 지낼 것이요, 기다려서 1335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그런데 마태복음 24장 15절에서 22절에 보면은 환란이 너무 극심함으로 그날을 감하셨고, 결과적으로 계시록 12장 6절에 1260일로 30일을 감하셨다고 설명해 주신 부분을 읽었습니다. 그렇죠. 주님께서 공생애 당시에 환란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유대인들을 위해서 그날을 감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 찾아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13장, 마가복음 13장 13장 20절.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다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오늘 자기의 택하신 백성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셨느니라. 그날을 감하셨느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1290일로 원래 정했는데 주님께서 긍휼과 자비 베풀어서 특별히 유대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날들을 감하셨느니라 했는데 얼만큼 감했느냐? 30일을 감한 것이 맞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계시록에는 전부 다 1290일, 1260일로 나오거든요. 그렇게 돼 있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찾아볼까요? 그래서 찾아볼까요? 계시록 12장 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에 6절 그 여자가 이스라엘을 말하는 겁니다. 1절부터 읽어보시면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게 확실합니다. 해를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해는 야곱 가리키고 달은 야곱의 아내, 12별은 12지파 가리킵니다. 그래서 야곱 12지파, 이스라엘을 상징적으로 한 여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6절, 그 여자가 이스라엘입니다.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에서 1260일 동안 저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1260일 동안 후 3년만 동안 도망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질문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이룰 것이므로 1290일 환란이 있을 것도 맞고 도망친 이스라엘이 당할 환란이 1260일일 것도 맞으리라 믿습니다. 그러면 감하신 30일이 이사야 26장 20절에 기록된 밀실에서 따로 보호하심을 받는 기간이라고 받아들이면 될까요? 그건 아니고 찾아봅시다. 여기에 이사야 26장, 이사야 26장 20절, 내 백성아, 이스라엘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갈지어다 내 밀실에 들어가 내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이것이 바로 1260일 말하는 거예요. 후 3년만 동안. 그래서 내 밀실에 들어가서 내 문을 닫고 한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후 3년 반 동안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에서 후 3년 반 동안 1260일 동안 참고 견디고, 그 다음에 이제 환란 끝나고 45일이 지나고 난 이후에는 천년왕국 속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21절에 보라 여호와께서 그 처소에서 나오사, 이게 뭡니까? 예수님의 지상재림인 겁니다. 이거 잠깐 적어 찾아봅시다. 시편 110편 1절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서라 하셨도다. 앉으라 하셨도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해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시지 않습니까? 그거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4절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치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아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예수님이 이제 죽으시고 부활해서 하나님 우편에서 지금 멜기세덱의 차례를 쫓아 영원한 제사장으로 2000년 동안 제사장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림할 때는 왕으로 오시는 겁니다. 5절에 주의 우편에 계신 주께서 그 노하시는 날에 7년 환란입니다. 열왕을 쳐서 파하실 것이라. 열방 중에서 판단하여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파하시며 길가의 시냇물을 마시고 인하여 그 머리를 드시리로다. 그래서 예수님이 주의 우편에 계신 주께서 노하시는 날에 열왕을 쳐서 파하실 것이라. 그래서 주님이 우편에 계시다가 이제 지상재림할 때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 세계를 완전히 박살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사야 26장 21절에 26장 21절에 보라, 여호와께서 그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 당한 자를 다시는 가리우지 아니하리라. 너무나도 인간이 살아가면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직접 7년 환란 끝에 처소에서 나오셔서 땅의 거민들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하나님이 아주 무자비하게 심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네 밀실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잠깐 숨을지어다. 그래서 밀실이 이거하고 똑같은 말이 바로 계시록 12장 보시겠습니다. 계시록 12장에 6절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에서 1260일 동안 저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하나님의 예비하신 곳이 바로 밀실입니다. 거기서 이제 이스라엘은 1260일 동안 초자연적으로 보호를 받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스라엘이 이제 밀실에서 1260일 동안 보호하심을 받을 텐데, 그러면 이제 그 밀실이 어딜까? 하나님 예비하신 곳이 어딜까? 그래서 아마 요르단 쪽에 페트라, 그 아주 그 절벽이 아주 굉장히 많은 에돔 지역 있는 그쪽에 있지 않습니까? 페트라. 아마 거기가 아니겠는가 추측을 하는데 뭐 정답은 없습니다. 하여튼 하나님이 예비하신 밀실이 분명히 있는 거예요. 예비하신 곳이 있고 거기서 이스라엘 민족은 보호하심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니엘서 12장 12절에 기다려서 1335일에 이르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셨는데, 그러니까 이제 환란이 끝나고 45일 동안 더 기다려야 되거든요.
복이 있다고 하셨는데 성경 찾아보시겠습니다. 다니엘서 12장 11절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케 할 멸물건을 세울 때부터, 이때가 예루살렘의 성전이 세워지고 그게 적그리스도의 우상이 딱 세워지는 그때가 중반기거든요. 그때부터 1290일을 지낼 것이요. 30일 줄어들었습니다. 기다려서, 그 말은 끝까지 견뎌서 그 말입니다. 1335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그래서 여기에 1290일 환란이 지난 후 1335일 되기까지 45일 동안 무슨 일이 있을지도 궁금합니다. 그렇죠. 여기 보시죠. 그러니까 여기에 1260일 동안 60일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45일 간격이 있고, 40일 동안 견디는 사람 복이 있다. 그 말은 이제 45일 지나서 천년왕국 속에 들어간다 그 말입니다. 그럼 봐요. 여기 이제 환란이 이제 여기 중지가 됩니다. 1260일 딱 되면 이제 환란이 중지가 되고 환란 끝이 납니다. 끝이 나서 40일 동안 더 견뎌야지 여기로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까지 견뎠는데 45일 못 견뎌도 그 사이에 죽어버리면 여기 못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40일 동안 더 기다리는 사람은 천년왕국 속에 들어가는데, 그래서 유대인들이 3분의 1이, 유대인 중에 3분의 1이 특별하게 보호받아서 45일 동안 견디고 여기에 천년왕국 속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봐요. 그럼 여기에 45일이라는 기간이 왜 필요하냐? 자, 노아 홍수 기간이 1년입니다. 1년인데 홍수가 딱 끝이 났어요. 홍수가 끝이 났는데 1년 홍수 동안에 이 지구가 완전히 파괴됐기 때문에 홍수가 끝나고 땅이 다 마르고 일단 정비가 되는데 한 달 동안 더 기다려야만 이제 홍수 이후에 세상 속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홍수 끝나고도 30일 동안 더 기다려가지고 이제 새로운 땅에 들어가서 삶을 시작했습니다. 창세기 8장 보시겠습니다. 8장 13절.
601년 정월 곧 그달 1일에 지면에 물이 그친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 물이 그쳤더니 2월 27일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자부들로 더불어 방주에서 나오고. 자, 600년 1월 정월 곧 그달 1일에 지면에 물이 그쳤습니다. 그런데 물이 그쳐서도 2월 21일에 땅이 말랐고, 그래서 홍수가 끝나서도 상당한 시간 간격이 있고 나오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죠? 그것처럼 이제 환란이 끝나고 이 지구가 7년 환란 동안에 7년 환란으로 인해서 지구가 완전히 파괴됐기 때문에 이 지구가 아름답게 에덴 동산처럼 회복시키는 기간이 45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계시록 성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환란 끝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지구를 이제 에덴 동산처럼 아름답게 바꿔야 되니까 지구를 다시 있지 않습니까? 쫙 이렇게 하나로 다 만드셔서 땅덩어리도 하나로 만들고 예루살렘은 위로 쫙 올라가게 하시고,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성전 있는 그 바로 그 자리에서 물이 쫙 나와가지고 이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그 사해 바닷물도 수송시키고 이렇게 해서 이 지구를 아름답게 만드시는 그 작업이 45일 동안 걸리는 겁니다. 그리고 땅이 완전히 정비가 딱 되고 에덴 동산처럼 아름답게 완전히 바뀌어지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환란 통과해가지고 이제 그 다음에 천년왕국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 군데만 찾아볼까요? 요한계시록, 여기 스가랴서 14장 보시겠습니다. 14장 5절 끝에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가 주와 함께하리라. 지상재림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8절에 그날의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하나이실 것이요 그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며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되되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편 림몬까지 미칠 것이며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처에 있으리라. 여기 보면요, 이제 천년왕국 속에 이제 들어가기 전에 이 지구가 아름답게 되는 과정들이 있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환란 끝나고도 40여 동안 더 견뎌서 천년왕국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그래서 그 땅을 아름답게 만드시는 그 과정이 45일이라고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질문 보겠습니다.